영상을 보면서 제가 참 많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고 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끊이지 않고 계속 물으시는 질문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영상을 보고 나서 계속해서 저에게 뭐라고 질문하시냐면, 은태가, 교회는 지금 뭘 하고 있냐? 나의 교회 인천영락교회는 지금 뭘 하고 있냐? 저기 저 부르신 곳에 가서 자기 목숨을 바쳐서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저기 있는데 교회는 지금 뭘 하고 있냐? 여러분, 이 질문이 제 머릿속에서 끊이지 않는 겁니다. 우리들이 그냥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행복하고 우리끼리 찬양하고 우리끼리 나만 아브라함이 돼서 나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예비하신 숫양을 누리고, 그게 진짜 교회라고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계속 제 마음에 교회는 뭘 하고 있냐? 교회는 뭘 하고 있냐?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극동방송을 통해서 대구 극빈층, 돈이 없어서 마스크를 사지 못하시는 불안에 떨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헌금을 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조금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영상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요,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또다시 도전해 주셨어요. 더 섬기라고. 우리 인천영락교회가 또다시 대구 지역에 또다시 힘들어하는 이웃들에게 교회가 최선을 다해 섬기기를 원하신다는 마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섬길 수 있을까 찾아봤더니 마스크의 11조라는 게 있더라고요. 대구 지역의 마스크의 11조. 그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각자 집에서 가지고 있는 정말 생명과도 같은 마스크지만, 이게 넉넉해서도 아니고 남아돌아서도 아니고 생명과도 같은 마스크지만 그 마스크의 10분의 1 조금이라도 우리가 가진 것 있으면 대구 지역으로, 그리고 주변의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마스크의 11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번 주 내에 마음에 감동을 주신다면 여러분 집에 있는 마스크 한 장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나눌 수 있는 만큼 교회로 가지고 오십시오. 저부터 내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걸 모아서 대구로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웃 신기시장 주변에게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여러분 오늘 마음에 감동이 되신다면, 대구 지역으로 헌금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원하시는 분들만 온라인 헌금하실 때 대구 헌금이라고 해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감동 주신다면 대구 헌금이라고 써서 헌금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거 따로 분류해서 어떻게든 마스크를 사든 뭘 하든 보내든 대구 지역을 돕는데 우리 교회가 사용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지금 사실 교회 예산이 많이 어렵습니다. 우리 교회 많이 힘듭니다. 어떤 사람은 누가 누굴 돕냐? 우리가 어려운데 어떻게 돕냐? 주제를 알아라. 교회부터 재정이 안정돼야 도울 수 있지 않냐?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저에게 자꾸 마음을 주십니다. 은택아, 나의 교회는, 인천영락교회는 지금 뭘 하고 있느냐? 너의 교회는 지금 누군가의 숫양이 되고 기도의 응답이 되고 있느냐? 이 질문에 부끄럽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그 아브라함의 숫양이 되어 주십시오. 말로만 하는 믿음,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나를 희생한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가 숫양이 되어서 누군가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섬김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 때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그분이 숫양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사건은 십자가의 모형인 거 아시죠? 아브라함이 아들을 죽이려고 했던, 하나님 그걸 막으시고요, 하나님이 아들을 죽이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숫양을 죽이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나는 숫양이 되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다 받아먹고 축복받고 나만 행복하고, 여러분, 교회는 거기서 멈추면 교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다시 한번 숫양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